신맵 체이스 위폭 알려드릴게요. 이게 엄청 짧게 연구한 거라서 엄청 대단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가끔가다 사용하면 좋을 법한 위폭입니다. 일단 먼저 여기 첫 번째는 트럭 위에 여기서 이런 데 째가지고 잡는 거잖아요. 잡잖아요, 사람들이. 그거를 잡는 위폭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블루 진영 어디서든 내려오셔서 여기 경찰차 이쪽 앞에 낑기거든요. 여기에 서서 일단은 기타 가셔서 HP 장탄수 추가 표시를 키셔야 돼요. 먼저 안 키셔도 되고요. 여기 맨 위에 구름, 거기 약간 연한 곳 있죠. 여기에서 위에 두시면은 맨 빨간 선 아래 빨간 선부터 위에까지 가는 이 정도 여기 위치 W 누르시면서 던지시면 됩니다.
무서워. 은지.
가끔 가다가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던지면 돼요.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갈 때도 있는데 잘 들어가면은 여기 이렇게 다 죽습니다.
귀여워.
잘 들어가면 여기 올라오는 애들도 죽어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컨테이너 여기서 막 랍 들고 스나 들고 여기 위에 막 이렇게 째는 애들 죽이는 폭. 이거는 여기를 갔는데 컨테이너에 보였다 했을 때 떨어져서 던지면 좋은 폭입니다. 여기 아까 거기 오셔서 여기 방금 던졌던 여기 아래 구름, 여 구름 윗부분에다가 에임 두시고 이번엔 A만 누르시고 그냥 던지시면 돼요. A만 누르시면 여기 저기 있는 애들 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은지.
여기 적부에 와가지고 랍이나 스나로 이렇게 나오는 거 째는 애들 죽이는 폭. 이거는 그냥 엄청 간단해요.
은지.
여기 다시 낑기셔서 여기 선 하나 있거든요. 거기 그냥 대충 가가지고 던지던 거에 대충 가서 그냥 A 누르시면 던지시면 다 죽습니다. 다시 여기서 그냥 대충 붙어서 점 오른쪽에다가 던지시면 됩니다. 이런 건 방금 건 가만히 서서 던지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많이 당한 거, 막 샷건 들고 여러 애들 잡는 거 있잖아요. 여기 패스하는 애들 잡는 위폭.
다시 경찰차 오셔서, 아우, 여기 아니다. 여기 뒤에 있는 애들은 우리 팀한테 맡기고 오셔서 여기 일자로 그어진 데 있죠. 여기에서 약간 중간 정도, 여기와 여기 중간 정도, 여기에 힘드셔서 던지시면은 죽습니다. 얘 왜 안 맞지? 아, 얘는 여기다. 얘는 그냥 여기 완전 끝. 완전 끝에 던지시면은,
같이 수영하러 갈래?
에?
은지탄 팡팡.
맞는다. 네. 그냥 대충 던지고 싶은데 알아서 던지시면 되고요.
은지탄 투척. 같이 수영하러 갈래?
물에 빠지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 이게 마지막으로 정한 건데, 여기 레드 베이스에서 태어나서 여기로 가려는 애들 잡는 위폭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삑사리가 잘 납니다. 그냥 기본 폭이고요. 삑사리 잘 나요. 조심해서 던져야 됩니다. 여기 던졌던 아까 경찰차 여기 와서 낑긴 다음에 여기 구멍 하나 보이죠? 여기랑 여기 중간 정도에서 약간 위, 딱 만나는 점에서 약간 위에 에임 두시고 앞으로 가다가 점프하고 던지시면 돼요.
은지탄 투척. 같이 수영하러 갈래?
이게 삑사리가 많이 나는 게 여기 벽이 있어요. 안 보이는 벽이. 그래서 통과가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은지탄 투척. 같이 수영하러 갈래?
잘 던지셔야 돼요. 이러면 맞아요. 이러면 누가 맞았냐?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여기서 위에 대시고,
은지탄 팡팡.
잘못 던진 것 같은데? 잘못 던졌네.
은지탄 팡팡.
막혔다.
은지탄 투척. 아이, 시원해.
네, 이렇게 하면은 맞아서 죽습니다. 얘가 죽었네. 적배에서 태어나는 애들 잡는 위폭으로 갑시다. 여기까지. 원래 이런 데서 이런 애들 잡겠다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대충 던지셔도 맞긴 할 거예요.
같이 수영하러 갈래?
대충.
은지탄 투척. 아이, 시원해.
네, 맞긴 맞으니까 굳이 나는 깔끔하게 던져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위폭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